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세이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비트코인 어제 지금 씨피아이 지수 발표와 동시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지금 세이코인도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다른 코인보다는 조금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자, 오늘도 그 기세를 몰아가면서 약 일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칠백삼십팔 원대 여기 강력하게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오늘도 여기를 잘 지지한다면 여기 일 차 저항선이 여기 팔백 원 초반 부근이거든요. 여기까지 잘 올라와줘야 되고, 여기서 또 지지를 해줘야 여러분들이 천 원대까지 시원하게 또 상승을 하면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오늘 저녁에 중요한 이벤트 발표가 있어요. 요거에 따라서 시장 변동성이 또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저녁까지 조금 봐주시고 내일 아침까지도 체크해 주시면서 칠백사십 원대 부근 여기 라인 지지해 준다면 들어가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요날 이렇게 육 점 오 퍼센트 큰 상승을 했죠. 자, 씨피아이 하락 예상치를 모두 부합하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약화되고 있음을 좀 나타냈다 하면서 이 시장 크게 반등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자, 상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현재의 조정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는 구천만 원이 지지라인이 됐거든요. 여기를 잘 지켜준다면 추가적인 반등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고요. 반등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오늘 저녁에 있을 요 추가적인 지표 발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번 달에 있었던 요 경제 이벤트들 지금 간단하게 요약 한번 먼저 드리고 갈게요. 자, 십사 일 날 피피아이 발표가 됐어요. 자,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십오 일 요 씨피아이는 지금 예상했던 게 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지금 근원 씨피아이는 삼 점 육 퍼센트 예상했는데 요 하락 예상치 모두 부합했고, 자, 오늘 저녁 아홉 시 반에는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습니다. 자, 노동 관련된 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요 시장 반등을 더 이끌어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힘들게 구천까지 올라왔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하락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정말로 지금 또 불안해하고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올해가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타이밍이다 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근거는 무엇이냐? 자, 최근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지금 심각한 수준까지 내려가면서 투기 자산으로 취급하던 암호화폐가 안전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소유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전 세계 일 위인 미국 상황부터 좀 볼게요. 자, 미국이 공포에 휩싸였다. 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자, 올해 일 분기 경제 성장률 일 점 육 퍼센트로 뚝. 자, 이 경제 성장률과 물가 쇼크로 미국 금융시장이 또 한번 출렁했습니다. 부진한 성장에 잡히지 않는 물가 지표까지 맞물리면서 지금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왔는데요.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 점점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지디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 역시 좀 볼게요. 자, 미국보다 조금 나은 상황이지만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지금 보시면 위안화 가치도 지금 최저로 떨어졌고 이월 달에는 지금 오 년 만에 중국 증시가 최저치를 또 기록도 했잖아요. 지금 중국은 인플레이션을 겪지 않고는 있으나 대신 경제 회복세가 더디고 뿐만 아니라 지금 부동산 침체까지 이어지면서 지금 지디피 이 위 중국 경제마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지디피 일 위 나라가 지금 무너져 버린다면 이 밑에 따르고 있는 나라들, 이 다른 나라들까지 영향을 미쳐요. 여기 세계 경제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삼십 년 만에 지금 최악의 저성장 궤도로 진입했다는 거 여러분 볼 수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동치는 환율로 인해서 위기 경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 위기일 때 수혜받는 게 딱 하나 있어요. 보통 이렇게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가 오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에 대한 대체제를 찾기 마련인데 지금까지는 대체제가 뭐였죠? 바로 금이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새로운 대체제가 왔어요. 바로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 중국인들은 비트코인은 이제 부동산과 주식보다는 이 비트코인을 안전한 자산으로 인식을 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십오 퍼센트 정도 비트코인 현물 시장을 점유를 하고 있어요. 이제는 안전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증거고요. 이 수요가 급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이십일 년 때 같은 불장이 올해도 다시 한번 재현될 겁니다. 자, 올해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저는 솔직히 요 비트코인보다는 요 알트코인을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비트코인은 올라가면 기본 뭐 두세 배 정도밖에 안 되지만 요 알트코인은 기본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 올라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알트코인을 더 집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알트코인이 지금 사기에 딱 적절한 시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항상 반감기 실 때는 요 팔월 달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되거든요, 상승이. 그렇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열려 있다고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제가 아무 코인 아무 데서나 막 잡으라고 하는 소리는 절대 아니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절대 요 비트코인의 움직임만 가지고 요 알트코인의 타점을 아무 데서나 잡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코인 시장이 또 올라왔고 또 왔다 갔다 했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왜 묶여 있는지, 요 코인들도 왜 여기서 묶여서 움직이지 못하는지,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일매일 이슈 체크도 해주셔야 돼요. 대외적인 이슈들, 뭐 악재든 호재든 뭐가 있는지, 악재라면 언제쯤 소멸될 수 있고 코인이 급등하기 위해서는 언제쯤 호재가 나올 것인지, 이런 것들이 계속 계속 체크를 하면서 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짜시면서 매수 매도를 하셔야지, 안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혹시 나는 호재든 악재든 이렇게 이슈 체크하는 게 너무 어려워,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 매일매일 제가 경제 이벤트부터 뭐 호재, 악재 다 여러 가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로 입장 도와드려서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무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돈 요구하는 거 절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저런 이슈들 때문에 비트코인 여기서 또 힘들게 올라왔는데 다시 한번 또 빠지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코인 시장 끝난 게 아니라는 거 항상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항상 이런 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저희는 그런 코인들 골라 잡아서 수익 챙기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 포트폴리오 점검 한 번씩 하시길 바랍니다. 점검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로 입장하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링크 보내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무료고요. 멤버십 결제, 가입료도 이런 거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코인 이외에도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비상장, 스킨코인 이런 것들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제가 코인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수익 얼마나 잘 내드리는지 한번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혼자서 머리 아프게 코인하지 마시고요. 오셔서 저와 같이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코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말려 죽이는 느낌이죠. 정말 힘든 하루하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달 초까지는 좀 시장이 많이 안 좋을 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뭐 매도해라, 손절해라, 도망쳐야 될 시기는 분명히 아니니까 이런 점 꼭 명심하시고 이번 주도 여러분들 모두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